오랜만이다, 크라운.
몇 승 몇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근데 예전에 나 롤 감독하고 너 선수 생활 한참 할 때 나랑 이미지 비슷하다는 소리 내가 많이 들었었거든?
<laughs> 네네. 비슷한 이미지요?
그런 소리 들어본 적 없어?
네, 들어본 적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래? 나만 들었나 봐.
네.
아, 씨. 아, 나한테 와가지고 사람들이 크라운 선수랑 이미지 좀 비슷한 것 같다고 이런 소리를 하고 그랬었거든.
<laughs> 네. 네.
지금 사진상으로 보면 완전 다른 느낌이긴 하다.
아,
너가 지금 안경 쓰고 있고 머리도 내리고 있고 나는 지금 머리 올리고 있으니까 다른 느낌이구만.
그쵸, 그쵸. 네. 네네. 완전히 틀리죠. <laughs> 네.
자, 지금 플레이오프 6강까지가 거의 지금 확정된 분위기라고 볼 수가 있고, 하지만 아직 몇 프로 되거든 지금?
네네. 네.
한화생명이 5.5%, KT가 2.4%, 프로디표현이 0.459% 막 이런 상황이야.
5.5%, 2.4%. 음, 뭐,
어떻게 보고 있어? 과연 미라클이 나올 건지 아니면 뭐 이대로 순위가 굳혀질 건지. 크라운 생각은 어때?
5%까지는 가능성이 있는 것 같은데,
아, 한화생명까지는 가능성이 있다?
네네.
음,
5%는 기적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을, 예, 퍼센테이지고, 나머지 이제 브리온이랑 네, KT 로스터는 조금 힘들어 보이네요.
음, 음. 브리온. <laughs>
네.
그러게. 나도 비슷한 생각이긴 해.
네.
개인적으로 기적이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무난하게 좀 순위가 굳혀지지 않을까.
네.
왜냐면은 한화생명이나 뭐 KT가 예를 들면 전승을 할 수도 있거든.
그쵸.
근데 아프리카가 전패를 하진 않을 것 같아.
<laughs>
그렇게 되면은 그냥 무난하게 순위가 굳혀지거든.
음, 네네.
그래서 나는 6위까지는 아프리카가 좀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
네. 저도 뭐 일단 9할까지 굳혀져 있는 상태라서 많이 힘들어 보이고 기적이 일어난다면은 한화생명 쪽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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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초비인가?
역시 초비죠.
<laughs>
초비가 나오면은 네.
아, 너 초비랑 맞상대 한 적은 없지?
저 있어요.
어, 있었어?
예, 18년도 마지막 선발전 때, 아, 네, 상대했었습니다.
음. 아, 18년도면 너가 이겼겠네?
네.
아, 역시 크라운.
<laughs> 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초비를 이긴 남자. 이기고 마무리.
이기고 마무리.
다시 안 만났잖아.
<laughs> 네.
<laughs> 아, 좋네.
네, 그 이후로 본 적이 없어서, 붙은 적이 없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러면 이제 우리가 오늘 해볼 거는 뭐냐면 1위부터 6위까지가 지금 솔직히 혼전이잖아.
네. 네네.
1위가 누가 될지도 모르고 현재 농심 1위 하고 있지만 젠지도 한 번 이기면 거의 승패 똑같고, 밑에서 치고 올라오는 뭐 리브 샌드박스라든가 또 최근에 경기력이 좋은 담원기아, 그다음에 T1도 최근에 전적만 따지면 4승 1패 막 이러거든.
네. 음. 네네.
그래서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크라운이 생각하는 각 팀의 이제 순위를 보는 거지. 몇 승 몇 패 할지.
각 팀에서. 음, 1등은 젠지가 하지 않을까요?
오, 역시 젠지 출신.
<laughs> 네. 네.
그래서 현재 지금 젠지가 10승 4패인데 그러면 총 몇 승 할 거라고 예상하는가?
네.
13승?
14승 4패?
와, 전승.
네. 좀, 너무, 너무 높게 쳤나? 아, <laughs> 네.
지금 그 내가 상대팀을 좀 해놨는데 T1도 있고 담원기아도 있고 농심도 있는데 전승한다.
네.
네네.
아, 역시 화끈하네. 야, 그럼
만약에 진다면은 뭐 13승 5패로 브리온한테 지지 않을까.
아, 브리온이 변수다.
<laughs> 예, 방심하다가 약간.
아, 브리온이 변수다.
네.
어허, 그런 느낌이고.
네.
그러면 2위는?
2위는 아무래도 농심이 굳혀 갈 것 같지만,
같지만.
리브 샌드박스가 여기서 또 전승을 때려버리고, 예.
와우. 오, 담원기아까지 승리해버리고.
네네.
그러면 뭐야?
가지 않을까.
리브 샌드박스도 13승 5패가 되네.
네네. <laughs>
와우. 아, 근데 솔직히 요즘에 리브 샌드박스 잘하긴 해.
네, 잘하더라고요. 경기력도 좋고.
맞아, 맞아. 자, 그럼 3위는?
3위는 이제 농심.
아, 3위는 농심. 좀 많이 떨어졌네.
네. 네. 네, 지금부터 약간
그러면 농심이 일단 젠지한테는 졌고.
농심이 지금부터 해서 12승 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하, 12.
네.
그래서 3위 정도로 마무리할 것 같다.
네네.
자, 그러면 4위는 누가 되는 거지?
그러면 4위는 T1 아니면 담원? 여기 근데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요.
아, 그래도 하나 찍어줘봐. <laughs> 잘 찍어봐.
네. 아, 음,
지금 보면은 승패는 똑같고 승점만 담원기아가 좀 앞서 있어.
네네. 네.
근데 남은 대지는 또 T1이 조금 더 편하다고 할 수 있지. 상대적인 하위권 팀이 있으니까.
음. T1이 그러면 저는 4위.
4위 T1이 젠지한테는 지고 11승 7패.
네. T1. 네네.
그리고 담원기아는 젠지랑 리브 샌드박스한테 지게 되니까 10승 8패.
그렇습니다. 네.
오케이, 맞네. 계산이 좀 정확하다.
음. <laughs> 예, 뭐, 그냥 느낌적으로 했는데, 예.
똑똑한데. 마지막 아프리카는 그러면 몇 승 할까?
아프리카는 그러면, 네.
8승 7패니까 2승 하냐 3승 하냐 느낌 차이구나.
네. 네.
10승 8패 정도?
9승 11패 하면 안 되나?
9승 11패? 잠깐만.
네네.
9승 9패. 9승 9패가 된다.
KT한테 9승. 네, 9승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오케이. 그렇게 마무리가 됐구나.
네네.
나는 예상을 어떻게 했냐면 13승 5패로 농심이 1위 마무리.
네. 10, 13승 5패?
5패.
네. 오.
마무리하고 젠지, 리브 샌드박스, T1이 다 12승 6패를 하는 거야.
그러고 승점으로 이제 순위 나오는.
그러고 승점이 리브 샌드박스가 2위를 하는 거지.
음. 오.
3위가 젠지, 4위가 T1. 그리고 젠지랑 리브 샌드박스 쪽에서 담원기아가 좋은 결과가 안 나와서 11승 5패로 마무리해서 5위.
네네.
그리고 아프리카 프릭스는 10승 8패에서 6위 이렇게 예상했거든.
음. 네. 나쁘지 않네요. <laughs> 근데,
좀 비슷한 것도 있고 다른 것도 있는 게 확실히 너는 젠지맨이라는 거.
아, 아니죠. 젠지에서 버려진 자식이죠, 저는.
아, 왜?
아니, 버려지다니 왜?
아니, 저 빼고 뭐 젠지 스트리머나 뭐 각종 일들을 많이 하는 것 같던데. 예.
아, 너를 아직 안 데리고 간 거야, 젠지에서?
네, 뭐 아무것도 안 오네요, 저한테는.
아, 좀 더 열심히 방송해서 내가 볼 때는 시청자 수를 늘려야 되겠다.
<laughs> 예, 저는 뭐 열심히 혼자 살아남아 봐야죠.
야, 가끔 너 그거 잘 보고 있어.
네.
한 번씩 보면은 막 그거 하고 있더만.
어떤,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역캠. 아, 모르겠어. 오케이. <laughs>
<laughs> 네, 모르겠습니다, 저는.
아, 요즘에 스타 안 하고 롤만 하고 있지?
<clears throat> 네, 롤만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아, 오케이, 오케이. 롤 계속하고 티어도 좀 올리고.
네, 알겠습니다.
오늘 도와줘서 고맙고.
네, 고맙습니다, 저도.
다음번에 내가 커피 살게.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네.
음.
비쿠! 비쿠!